안녕하세요. 챕터3 화장품 분류. 거기서 두 번째 섹션인 화장품 제조에서 화장품 분류의 종류 및 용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어요. 지난 시간에는요. 첨가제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첨가제는 방부제, 금속이온봉쇄제, 산화방지제가 있었어요. 첨가제의 역할은요. 화장품의 화학반응이나 변질을 막고 안정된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첨가하는 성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을... 하시죠? <laughs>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요, 착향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어, 이 착향제는요, 향료라고도 하는데요. 향료는 향기를 내는 물질의 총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화장품을 제조할 시에 첨가해서 좋은 향이 나도록 하는 물질이에요. 그런데 예전에는 성분 목록에 착향제를 첨가하고 나서요, 향료, 향수라는 단어만 표기하면 되었어요. 그런데 2020년 1월 1일부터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고시하는 화장품 향료 중에서 알레르기 유발 성분 표시 의무화가 시행이 되었어요. 그래서 향료로만 표시할 수는 없고요. 25가지 알레르기 유발 성분 중에서 씻어내는 제품의 0.01% 그리고 사용 후 씻어내지 않는 제품의 0.001% 초과 함유하는 경우에만 추가로 해당 성분의 명칭을 써야 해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착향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는 추출 원료에 따른 향료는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고요. 두 번째는 화장품 전성분 표시 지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그러면 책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들어볼 거예요. 추출 원료에 따른 향료는요. 크게 세 가지로 나뉘고 있어요. 첫 번째 천연 향료 두번째 인조향료 세번째 조합향료로 나뉘고 있는데요 먼저 천연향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천연향료는요 식물성향료와 동물성향료가 있어요 식물성향료 먼저 보면요 식물성향료는요 100에서 150종이래요 정류의 대부분은 수증기 증류로 채취를 한다고 나와있어요 여기서 정류는요 식물의 정이라고 하는 의미에서 식물정류 에센셜 오일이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어, 오일이라고? 기름인가? 라고 얘기하지만, 어, 맞아요. 기름은 맞는데, 지난 시간에 배웠던 유성원료의 기름과 왁스의 그 유지랑은 구별이 되는 거예요. 이 기름은요, 물보다도 가벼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중기 중류로 채취를 하겠죠. 그럼, 동물성 향료는 어떻게 추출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동물성 향료는 향기 성분을 알코올로 추출을 해서 사용한다고 해요. 그러면 식물성 향료의 그럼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장미나 노란 수선화, 귤꽃, 제스민 등 꽃에서 추출하는 향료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박하, 라벤더, 로즈마리 등 꽃과 잎에서 추출하는 향료들이 있어요. 그리고 단향, 향나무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다음에 농나무의 종류인 장뇌, 그다음 시더우드, 그다음에 삼나무와 전나무 나무껍질에서 나오는 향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생강, 모리스, 배치파 등 뿌리와 땅속 줄기에서 나오는 향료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레몬, 오렌지, 베르가모트 등 열매의 씨를 둘러싸고 있는 과피에서 나오는 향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추, 뭐 바닐라, 육두구 등 종자에서 나오는 향료들이 있어요. 그리고 정향 꽃봉우리에서 나오는 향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략 유향 그 다음에 안식향, 소협향, 뭐 페루 발삼 등 수지에서 나오는 향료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동물성 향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생식선 분비물로 나오는 향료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병적결석, 다쳐서 아물면서 내는 분비물로 나오는 향료들이 있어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사향, 무스콘이라고도 하고요. 사향 노루, 수컷의 냄새 주머니에서 건조시켜서 추출하는 거래요. 그 다음에 영묘향이라고 시베토리라고도 하고요. 사양고양이과의 분비물을 모은 것에서 추출하는 향료도 있어요. 그리고 바다삭 해리향이라고도 이야기하는 비버의 분비물로 추출하는 향료가 있는데요. 해리향은요. 이제 거의 찾아볼 수 없다고 해요. 어, 비버가 멸종위기의 동물로 이제 규정이 되었다고 해요. 사람들이 너무 이제 이런 향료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잡아가지고 그런데 최근 뉴스에 보니까 비버들이 다시 출현하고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는 병적 결석, 어, 다쳐서 아물면서 내는 분비물로 추출하는 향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용현향, 엠브레인이라고도 이야기한대요. 수컷 향료고래의 배설물, 오징어 뿌리가 장내에 모여서 발효된 거래요. 어, 이런 동물성 향료 등이 있어요. 식물성 보향제와 동물성 보향제가 있어요. 이 보향제는 어떤 뜻이냐면요, 보유제, 그러니까 픽스하다, 그 머물게. 향이 휘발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보양제가 있어요. 어, 이 향들은요, 하나로서만 쓰이는 게 아니거든요. 특히 이런 정류 같은 경우는 엄청 휘발성이 강해서 금방 날아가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양제랑 섞어서 쓰게 되면 저희가 오랫도록 향을 맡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배합 향료에서 각 성분의 휘발도를 균일하게 하고 향료 전체 휘발을 지연시키며 향기의 균형을 잡음으로써 그 안정성을 높이는 배합 보조제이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말이고요. 보양제는 끓는점이 높대요. 그리고 분자량도 크기 때문에 액체 또는 고체가 대부분이래요. 어떤 종류가 있냐면 파촐리, 캠퍼 그리고 파촐리 오일, 백단유, 시더유, 오리스유 등이 있다는 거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어 이제 동물성 보양제에는 아까 위에도 나왔듯이 사향, 용현향, 영묘향 등이 사용이 된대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는 인조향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인조향료는요. 석유에서 추출하는 거예요. 석유화학 제품. 저희가 뭐 보존제나 뭐 이런 것들 봤을 때 착행제로서 쓰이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을 섞어서 이렇게 조합해서 만들면 이렇게 인조향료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이런 향료들을 많이 맡으면 중추신경계 질환이나 뭐 신장 손상 뭐 이런 것들의 부작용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종류를 한번 볼게요. 단니향료라고 해서 한 가지를 정제해내는 그러니까 한 가지 향료예요. 한 가지 향이 나는 향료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뭐 장넨, 리나롤, 사프롤, 시네롤, 게라니올, 시트로네롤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어 이제 합성 향료들은 뭐 부탈레이트류 그리고 뭐 리모넨, 벤조페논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인조 향료에도 합성 보양제가 있겠죠. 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읽어보시면 될것 같아요. 세 번째는 조합 향료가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뭐 천연 향료, 단리 향료, 합성 향료를 배합해서 제품화해서 이제 조합하는 향료예요. 현재 향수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어, 그 뒤에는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추출 원료에 따른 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두 번째 화장품 전성분 표시 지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화장품에 향료가 포함된 경우 라벨에 개별 구성 요소를 모두 나열하지 않고 성분 목록에 향료 또는 향수라는 단어로 표기된다. 2020년 1월 1일부터 식약처장이 고시한 화장품 향료 중에서 알레르기 유발 물질 표시 의무화가 시행됨으로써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 있는 경우에는 향료로만 표시할 수 없으며 추가로 해당 성분의 명칭을 기재해야 한대요. 어, 조건이 있어요. 사용 후에 씻어내는 제품에는 0.01%를 초과해야 되고, 사용 후 씻어내지 않는 제품에는 0.001%를 초과 합류하는 경우에만 한다고 해요. 어, 그 알레르기 유발 물질들이 여기에 있어요. 어, 이 25가지의 물질이 있으니까 이 물질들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고요. 만약에 전성분표에 봤을 때 이런 물질들을 보았다. 그러면, 아, 얘네들은 몇 프로가 초과해서 들어가 있는 거구나 하고 아시면 될것 같아요. 어, 밑에 보면 이제 모노테르펜이라고 나오는데 그이 모노테르펜이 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모노테르펜은 에센셜 오일에 들어 있는 성분이에요. 휘발성 유기 화합물이고요. 이 에센셜 오일은요, 뭐 모노테르펜, 사스키테르펜, 알코올, 페놀, 알데하이드, 케톤, 에스터 등 많은 화합물로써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화합물이 이제 특유의 향을 내면서 치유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뭐 아로마테라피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쓰이고 있어요. 탄소 10개를 갖는 테르펜 계통이고요. 두 개의 아이소프렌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주로 이제 꽃과 허브에서 생성되는 휘발성 물질의 향료 원료예요. 식물 종류의 주성분을 이루는 테르펜 중에서 탄소 10개로 구성된 탄소 골격이 있는 화합물을 총칭하는 것이며 그 기본 골격 구조에 따라서 뭐 비골이식도 있고요. 단골이식, 이골이식, 그리고 삼골이식 등으로 구분을 한다고 해요. 어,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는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테르펜 또는 테르펜노이드는 생물체가 만들어내는 유기항 물질군 중에 가장 큰 그룹의 하나이고요. 주로 테르펜은 뭐 식물 간의 그리고 동물을 유인하는 휘발성 신호분자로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미생물이나 초식동물이 공격하는 것에 대해서 방어하는 물질로도 쓰이고 있어요. 밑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한번더 꼼꼼히 읽어보시고요. 지금까지 착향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추출 원료에 따른 향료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화장품 전성분 표시 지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그 표시 지침에 들어가 있는 모노테르펭계의 물질도 알아보았어요. 한번더 꼼꼼히 읽어보시면서 착향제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